목요일, 금요일 여러분의 큐티를 도와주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이제 마지막, 어, 여호수아 부분이 되겠고요. 그다음 이어서 사사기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같이 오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요. 여호수아는, 어, 죽어서 지금 이제 장사가, 아, 되어집니다. 그는 여기서 여호와의 종이라고 이름을 불려지게 되는데요. 모세가 죽을 때 같은 칭호가, 어, 여호수아에게도 이제 붙어 있는 것이죠. 여호수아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의 보살핌과 영향 아래에서 신앙이 잘 지켜졌었으나 죽고 난 후 신앙이 무너지기 지금 시작합니다. 사사기에 이제 넘어가서, 어, 지금 여기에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나오는데요. 사사기의 서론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아직 미정복 상태로 남아있는 일부 가나안 땅을 지파별로 정복하는 내용으로 오늘 이렇게, 어, 시작이, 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일백십 세의 죽음에 무리가 그를 그의 기업의 경내 딤낫세라에 장사하였으니 딤낫세라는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의 산 북이었더라. 자, 이십구 절에서 삼십, 삼십 절은 여호와의 죽음과 종이라는, 어, 평가를 받게 되는, 어, 여호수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여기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제 죽었다고 이야기가 나와, 나와 있고요. 평생 모세의 시종으로 불리던 여호수아였는데 그의 나이 백십 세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여호와의 종이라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어, 그 여호수아가 죽은 뒤에, 음, 삼십일 절이요. 이스라엘이 여호수아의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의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수, 삼십일 절은 여호수아가 사는 날까지만 그렇게 하나님을 잘 섬겼다는 것이죠. 그 후에는, 어, 그렇지 못했다고 성경은 사사기 이 장 십 절, 어, 이것도 같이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자, 사사시대에 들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였다는 거예요. 여호와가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아, 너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하, 하나, 그 모태 신앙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삼, 사 대 어, 집안이라 해도 하나님을 모를 수가 있다. 아, 하나님이 이적을 행했던 것들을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두렵고 떨림으로 여호와를 섬기라고 오늘 그 여호수아가 그렇게 외쳤, 외쳤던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어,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그런 본을 보여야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또 나의 가정 안에서도 그렇게 내가 먼저 본 앞장서서 본을 보이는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어, 그 신앙들이 더 유지해 갈 수 있는 것이죠. 어, 나 때에 끝나는 신앙이 있고요. 또 내가 나부터 시작하는 또 신앙들이 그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계속 이제 유지해 가려면은 어떻게 해야 하냐? 그것은 바로, 어, 내가 집안에서 힘든 일이 있다면 그 일을 먼저 앞장서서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또 교회 안에서도, 어, 힘든 일이 있다. 어, 교회 안에 어떤 힘든 일이 있다 그러면 앞장서서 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우리 중고등부 교육부 안에서도, 어, 힘든 일이 있다 그러면 먼저 여러분들이 앞장서서, 어, 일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이끌어낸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했으니 이곳은 야곱의 세겜의 아비 하몰의 자손에게 금 일백 개를 주고 산 땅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도 죽음에 무리가 그, 그를 그들 그 아들 비느하스가 에브라임 산지에서 받은 산에 장사하였더라. 자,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은 미리 사둔 세겜의 땅, 땅이죠. 야곱이 돈 주고 샀던 땅에 요셉의 뼈를 장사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애굽으로 가더라도 꼭 다시 돌아오라고, 어, 사둔 땅이 바로 무슨 땅이에요? 세겜 땅이란 것이죠. 음, 하나님을 떠난 사람, 음, 하나님을 떠난 자녀들, 어, 우리 교회 안에서도 많이 있잖아요. 그들이, 어, 세상 것이 좋아서 그렇게 떠났지만 또 세상 것 때문에 또 갈팡질팡하지만 우리 그렇게 떠난 그 사람들, 그 세상 것에, 어, 좋아서 떠난 그런 우리 학생들, 그들이 돌아오기 위해서, 어, 그냥 아무것도 하는 것이, 아무것도 안, 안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돌아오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희생을 오늘 치러야 하냐, 치러야 하냐는 것이죠. 오늘 여기 보니까 하몰의 자손에게 금 일백 세겔을 주고 산 땅이라고 하잖아요.
야곱이 일백 세겔을 주고 사, 돈을 값을 주고 그 사, 땅을 사놨대요. 왜 그러냐면 너희들이 다시 이집트로 내려가지만은 언젠가 다시 이 가나안 땅으로 올 것이다 라는 그 돌아오리라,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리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그 땅을 일백 세겔이나 돈을 들이면서 그 땅을 사놓았다는 것이죠. 지금 우리 교회를 떠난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또 들락달락하는 그 친구들도 있어요. 그들이 우리 교회에 다시 돌아오고 정착하기 위해서 우리도 뭔가 야곱처럼 어떤 희생을 해야 한다는 거죠. 야곱은 일백 세겔을 주고 그 땅을 사놓는 그런 희생을 치렀어요. 우리는 그렇게, 어, 떠났던 그 학생들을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지금 준비하고 있고, 나는 또 그들이 왔을 때 어떤 희생을 치를 수 있는지 그것들을 오늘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 일 절에 이제 사사기로 넘어가서 일 절에서 삼 절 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묻자와 가로되 우리 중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사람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 손에 붙였노라 하시니라. 유다가 그 형제 시몬에게 이르되 나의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사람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너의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이에 시몬이 그와 함께 가니라. 일 절에서 삼 절은 어, 유다가 전쟁을 시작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어, 유다가 전쟁을 시, 어, 시작하면서 어, 사사기 일 장 일, 일 절은 모세는 후계자로서 여호수아를 세웠지만 여호수아는 어, 전체를 이끌 만한 후계자를 두지 않고, 어, 그, 그 죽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후 누가 지도자가 될 것인가 라는 그 의문이, 어, 있었지만 누가 지도자가 될 것이라는 것은 그렇게 중요하지가 아, 않는 것이죠. 왜냐하면 여전히 그들을 다스리고 지도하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은 어떤 개인이, 어, 왕이 되어서 지도하는 그 통치된 그런 나라가 아니고 집단 지도, 지도체제로서, 어, 지파들이 통치하는 나라가, 어, 되었다는 것이죠. 여호수아에게서, 여호수아에서는 여호수아가 묻고 하나님께 지시를 받아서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했지만 사사기 시대에는, 사사기 시대에는 백성 모두가 하나님께, 어, 물을 수가 있었고 또 그, 어, 물음을 세겜의 성막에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봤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누가 먼저 싸우러 올라갈 거, 갈 건가요? 하고 이렇게 물어봤을 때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어떻게 했냐면 유다가 먼저, 유다 지파가 먼저, 어, 그 먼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유다를, 어, 언급했잖아요. 그 유다가 언급된 이유는 첫째, 뭘까요? 인구가 가장 많았어요. 다른 지파에 비해서.
그래서 그럴 수가 있었고요. 둘째는 창세기나 민수기에서 실제 장자로서 역할을 하고 있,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어, 열두 지파의 장자는 르우벤이었지만, 어, 실제로 장자 역할을 한 그 모습들을 보면 창세기나 민수기에서 보면은 유다 지파가 그렇게 장자 역할을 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유다에게 명령하셨을 뿐 아니라 승리도 어, 해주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유다는 그런데 어, 시므온과 함께 가길 원했어요. 하나님은 시므온에게 명령한 게 아닌데 유다는 시므온과, 시므온 지파와 함께 가기를 원했어요. 시므온은 이스라엘 남쪽에 위치하고 있었는데요. 시므온이 유다 안에 있어서 시므온과 동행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다고 어, 짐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에게 명령하셨지 시므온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국 시므온 지파는 유다 지파에게 나중에 흡수되어서 사라지가, 사라지게 됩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칠 절에 이스라엘에, 이스라엘에서 흩어지리라 했던 그 말씀이 그대로 어, 이루어지는 것이죠. 사 절에서 칠 절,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을 그들의 손에 붙이신지라. 그들이 베섹에서 일만 명을 죽이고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서 그와 싸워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을 죽이니 아도니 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 수족의 엄지가락을 끊음에 아도니 베섹이 가로되 옛적에 칠십 왕이 그 수족의 엄지가락을 찍히고 내 상 아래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나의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시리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사 절에서 칠 절은 유다가 어, 베섹, 아도니 베섹을 이긴, 이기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유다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올라갔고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가나안과 브리스 사람을 넘겨주었습니다. 베섹에서 전쟁을 하였는데 여기는 많은 병사가 모일 수 있는 그런 그 평야 어, 지대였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전쟁에 승리하고 아도니 베섹을 어, 사로잡고 붙잡고 그 아도니 베섹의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을 잘랐는데 이것은 음, 다시는 전사로서 싸움하지 못하게 하는 고대의 그 야만적인 그런 행동이었습니다. 아, 아도니 베섹은 유다로 끌려와서 나중에 어, 그런, 그런 자연사로 이렇게 죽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가나안을 멸하라고 하는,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 어긋나는 그런 행동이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승리를 잘 마무리하지 못하는 행동이 지금 보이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예전에 아도니 베섹이 이스라엘에게 그, 그 안 좋게 어, 한 그런 부분들이 있었어요. 하나님, 그, 그래서 하나님이 어, 심판하게 된 것인데요. 그런데 그 심판하신 그 방법을 현재 유대 백성들이, 백성이 그 방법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누구한테? 아도니 베섹에게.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화되고 있다고 보는, 음, 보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런 문화를 보고 그대로 두면 너희도 따라할 수 있기에 그들을 내어 쫓으라고 한 것입니다. 어, 아도니 베섹이 아무리 자기 예전에, 어, 자기네 왕들을, 어, 손가락을 끊고 발가락을 끊어, 끊었다고 해서 똑같이 그렇게 그 악한 자들이 했던 그 행동들을, 어, 지금 아도니 베섹을 사로잡은 다음에 똑같이 그 손가락을 끊고, 어, 발가락을 끊어서 그들의 문화를 따라하는 이런 모습들은 바로 이것이 벌써부터 그 문화에 지금, 어, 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그 점영, 음, 전염되고 있다. 조금씩 그 문화를 따라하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어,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이 되겠고요. 사사기 또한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묵상하고 또 무엇을 적용해야 할까요? 자, 첫 번째, 오늘 내가 치러야 할 일백 크시타의 헌신은 무엇입니까? 어, 야곱이 땅을 이렇게 샀잖아요. 돈을 주고 샀, 샀는데 나는 얼, 어, 이렇게 주님 곁을 떠난 그 학생들, 우리 주님 곁을 떠난 그런 친구들, 어, 그들을 다시 돌아오게 오게 하기 위해서 나는 어느 정도 지금 헌신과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가, 어, 믿음의 대가를 내가 어느 정도 치를, 치를 수 있는가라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어, 그런, 어, 여러분 일도 바쁘고 여러분 공부도 해야 하고 바쁘고 하지만 우리 교회를 떠나고 또 우리 교회를 잘 등한시하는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우리가 좀 헌신하는, 야곱처럼 언젠간 다시 돌아올 것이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뭔가 헌신하고 그들을 위해서 섬기는 그런 모습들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세상의 방식으로 일을 처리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유다는 순종으로 전쟁을 승리하였지만 전쟁의 마무리에 있어서 그 방식이 그, 그렇게 옳지 않았다는 것이죠. 아도니 베섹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어, 끊어버렸습니다. 그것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음, 고대 예전 문명, 그들이 하는 그런 악인들이 하는 전쟁 후에 하는 그런 행동들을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그 문화를 지금 따라하고 있다는 거죠. 그것이 어떻게 보면 통쾌한 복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할 수 있었지만은 오히려 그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백성들이 그 잔인한 그들의 그 전쟁의 모습들을 따라하는 그런 모습이 된 것 뿐인 것, 뿐인 것이죠. 아도니 베섹은 이전 왕들의 엄지발가락과 엄지손가락을 자르고 그들을 포로로 두고 있으므로 주변 국가들을 떨게 하고 자신들의 강함을 그렇게 드러냈습니다. 그런데 유다도 악한 자들의 그 모습을 똑같이 따라하면서 그렇게 했던 것들이 어, 유다 지파의 좀 아쉬운 점으로 어, 남는다고 목사님은 생각합니다. 학생 여러분, 오늘 또 온전한 우리의 지휘자 되신 하나님을 잊지 말고 온전한 그냥 순종으로, 온전히 순종함으로 어? 세상 방식을 따라하지 않는 그런 우리 학생들이 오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 온전한 순종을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세상 방식을 따라하지 말고, 세상 친구들이 하는 그 방식대로 문제를 해결하지 말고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한 순종이 오늘 여러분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교육부 구호 힘있게 외치고 오늘 큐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부 구호 시작! 공부 잘해 남주자, 돈 많이 벌어 남주자, 은혜 많이 받아 남주자.